방콕을 출발해 무안국제공항에 착륙하려던 제주항공 항공기가 추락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. 승객 175명과 승무원 6명, 총 181명 중 179명이 목숨을 잃은 대형 참사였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국가애도기간에 대해 알아보고 우리가 함께할 수 있는 방법을 나누어 보겠습니다. 정부는 1월 4일 자정까지 7일간을 국가애도기간으로 지정했습니다. 국가애도기간은 사회적으로 큰 충격을 준 사건이나 존경받는 인물 사망했을 때 온 국민이 함께 애도하고 추모하기 위해 지정됩니다. 2010년 천안함 사건, 2022년 이태원 사고 때도 국가애도기간이 선포된 바 있습니다. 애도기간 동안 공무원과 공공기관 직원들은 단정한 복장을 갖추고 근조 리본을 착용해야 합니다. 또한 조기게양과 추도 묵념이 이루어지며 회식은 금지되고 연차 사용도 자제하는 것이 원칙입니다. 중앙행정기관 및 지방자치단체에서 계획된 행사들은 가급적 자제되거나 추모 분위기를 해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진행되어야 합니다. 예능과 오락성 프로그램도 취소하거나 조정될 수 있습니다. 여러분도 이 기간 동안 함께 애도하며 마음을 모아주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추모 메시지를 댓글로 남겨주세요. 함께 기억하겠습니다.